안녕하세요. 대박부동산입니다. 오늘 소개드릴 매물은 안산시 상록구 부곡동에 위치한 앞이 트인 채광 좋은 쓰리룸입니다. 앞이 탁 트인 전망 좋은 쓰리룸입니다. 주차 가능 필로티형 쓰리룸 빌라 매매입니다. 주방입니다. 냉장고와 식탁 자리가 있습니다. 주방 옆에는 베란다가 있습니다. 작은 방입니다. 중간 방입니다. 메인 화장실입니다. 넓은 사이즈의 안방이며 안방 화장실이 있습니다. 안산시 상록구 부곡동에 위치한 앞이 트인 채광 좋은 쓰리룸입니다. 상세 정보입니다. 화면상 표시된 곳 인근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사무실 정보입니다. 대박 부동산은 주말, 공휴일에도 열려있으니 언제든 문의주세요.